샬롬, 평화를 빕니다. 오늘 즐거운 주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10분 스트레칭을 하고 김치 깻잎 볶음밥을 해 먹고요. 딸내미가 또 영양제 챙겨주는 걸 먹고, 오늘 주말 11일차로 우리 집에 이쁜 새끼들 꽃에 물 주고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이 커피 한 잔 마시고, 어제 지난 토요일 금요일 호빗당인이 왔고요. 지금 게 어제 또 당인하고 당인금이 왔습니다. 얼마나 포장을 잘 해놨는지 어제 뜯어놨는데 이제 오늘 아침에 심어보려고 해. 커피 한 잔 먹고 이제 시작해야 되겠죠. 아침에 밥 먹고 영양제 챙겨 먹을 여가도 없이 내 새끼들 꽃에 물 주고 그러니라고 <laughs> 바빴는데 내 딸이 영양제도 챙겨주고 맛있는 커피도 타가지고 엄마는 금방 먹으면 입 찌인다고 일하고 끝나면 못 먹는다고 타놨네요. 10분 전에 타놨는 게 지금 먹기가 딱 맞네요. 딸내미야 고마워. 안녕하세요. 오늘 주말 쉬는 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김치 깻잎 볶음밥을 해 먹고 <laughs> 딸내미가 태워주는 커피를 한잔 마시고 또 화분에 물을 주고 금요일부터 시긴 호빗당인 또 왔고요. 또 토요일 어제 당인하고 당인금이 왔습니다. 이거를 한번 심어 보려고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맨 밑에 굵은 도와 마사토하고 좀 깔고요. 저는 당인금 이거를 좀 키 높이 키우고 싶어가지고, 좀 많이 키우고 싶어가지고 마사를 좀 덜 깔았어요. 그냥 마사 20%, 흙 20%, 홀라이트 20%, 흙 20% 이래가지고 상토 20% 이래가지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어저께 다 섞어놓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저는 이거 당인금하고 당인금 이걸 좀 많이 키우고 싶어가지고 그 모래 마사토를 좀 덜 씁니다. 아유, 이쁘리. 얘들아, 이제 우리 집 왔으니까 니하고 내하고 행복하게 살지. 아, 잎 사이에 흙이 낑겨 있는 것 같네요. 아우, 얘들 모래가 낑기면 아플라. 저는 당임금을 좀 키우고 싶어가지고요. 거름도 많이 주고, 얘는 아직 너무 어려가지고 좀 키우고 난 다음에 그래가지고 그때는 색깔 내는 위주로 달달 구워야 되겠죠. 아이고, 너무 어리구나. 저는 키우는 재미를 좋아하니까 큰 거보다 어린 걸 삽니다. 이거는 심폴에 푸른 농원에서 당임금 제일 가격 제일 저렴한 걸 샀는데요. 아직 어리네요. 그런데 보니까 심폴에 보니까 가격이 저렴해, 사장님께서 가격을 저렴하게 올려놓으셨던데 저렴해도 가지가 아마 두세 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샀지만은 아직 어린 아이인데 요 가지는 지금 두는 두 개, 세 개가 되네. 저한테 오다가 또 이파리가 몇 개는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푸른 농원에서 얘를 제일 가격 저렴한 걸 7,000원치인데 택배비하고 10,000원치였네요. 근데 푸른 농원 사장님한테 참 감사하네요. 당임금 시기는 이것저것 많이 시켰는데 이 집에는 하나만 갔었거든요. 근데 여기 아래다가 근데 푸른 농원 사장님 참 감사합니다. 포장도 잘 해주셨고 또 이거 제가 두 뿌리 샀는데 선물을 하나 보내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꽃을 너무 좋아하니까 꽃 이거 주는 게 너무 감사해요. 포장 보내주신 것도 얼마나 신경 써서 잘 보내주셨고 꽃도 주셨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이 이용하겠습니다. 푸른농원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는 이거를 지금은 구워야 될 게 아니고 당인금을 좀 캐 가지고 숫자 개체수를 많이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너무 이쁘다 하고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좀 나눠드리면서 키우려고 해. 저는 다 크면 별로 안 좋아서 너무 줍니다. 근데 이 키울 때 하루하루 크는 모습이 너무 이쁘고 좋아가지고 그게 행복하니까 그걸로 충분하게 본전 뺐다 생각하고 크마 다른 사람 주고 맨날 새끼를 이러고 합니다. 지금 이것도 당인금 새끼네요. 아유 이쁘래. 이제 오늘부터 너하고 나하고 잘 살지. 내가 많이 사랑해 줄 테니까 너는 쑥쑥 잘 커줘. 우리 집에 와서 고마워. 사랑해. 너희도 평화를 빈다. 당인금 두 개 심었고요. 위에는 마사토를 좀 얹어 주려고요. 근데 여기 마사토는 나는 원래는 좀 안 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요 밑에 새끼가 나오니까 새끼들이 번식이 잘 못할까 싶어가지고요. 근데 또 없으면 떠나줘야 되니까 마사토도 가져와가지고 제가 씻어갖고 쓰는 겁니다. 아이고 이쁘네. 어떤 화분에 심을고 어떤 화분에 심을고 어젯밤에 고민하다가 이 화분 두 개가 낙찰이 됐습니다. 이쁘지? <laughs> 당인금 완성입니다. 이제 너와 나와 함께 행복하게 살자. 나는 너를 많이 사랑해주고 너는 쑥쑥 잘 커주고 그럼 우리 서로 윙윙하고 행복하겠지? 감사합니다. 샬롬의 정안나. 오늘 주말 쉬는 날 당인금 심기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말 아침 일찍 일어나서 김치 깻잎 볶음밥을 먹고요. 꽃을 물 주는 동안에 딸내미가 커피를 한 잔 타주고 영양제를 챙겨서 먹고, 또 금요일 토요일 호빗 땅인 당인금 당인이 왔는 걸 아침에 당인금을 분갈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작은 베란다에 작은 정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작은 저희 집은 수목원 서한 아파트인데요. 밖에는 아침 일찍부터 비가 옵니다. 요즘 아파트는 확장형이라서 베란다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파트도 이사를 안 오려고 안 오려고 했는데 <laughs> 아파트 살 형편도 안 되지만은 저는 꽃나무 키우고 간장 담아 먹고 멸치 액젓도 <laughs> 씻어갖고 담아 먹는 여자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안 올라 그랬는데 딸내미가 엄마 아파트 한번 같이 살아보는 게, 시집가기 전에 살아보는 게 소원이라 그래가지고 그래 아파트 이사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있는 꽃도 조금 줄이는데 작년 겨울에 거실에 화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참 좋았는데 딸내미는 많이 걱정하더라고요. 주택에 살다가 아파트로 이사 왔는데 새 아파트에는 새 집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헌짐 형편상으로 헌짐이 그대로 들어왔는데도 양 가로 세로 꽃이 너무 많아가지고 남들 오시는 분들이 보기는 좋다 그러더라고요. 얘는 컴팩타이고요. 호야고, 얘는 편병 종류가 율마입니다. 이것도 이식해서 있는 거 이렇게 조금 많이 있는데 한 뼘, 가위 뼘을 한 뼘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컸네요. 작년에 제가 유럽의 씨를 구입해서 심은 제라늄이고요. 얘도 제라늄이고요. 성공을 많이 시켰습니다. 근데 제라늄은 햇빛이 저희 집은 서양이라서 남향보다 못할 것 같은데 뭐 꽃 키우는 데는 별 상관이 없는 것 같으네요. 어젯밤에 심었는 당인네, 호빗당인, 아침에 심었는 당인금, 이거는 홍공작하고 당인이 많아가지고 한 포기 띄서 심었습니다. 근데 올 때 벌써 새끼를 쳐서 조그마한 게 한 포기 더 보이지? 아, 이쁘라. 얘야 잘 살지? 니는 잘 커주고 나는 너 많이 사랑해주고 우리 서로서로 행복하자. 얘도 당인금이요. 당인금이 9월 21일 저희와 함께 살게 된 가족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푸른 농원에서 당인금을 구입했는데 제가 뭐 제일 작고 저는 꽃을 키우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일 작고 가격 저렴한 걸 구했는데 감사하게도 푸른 농원 사장님께서 이 다육이를 하나 둘 세 포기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푸른 농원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당인금 키워서 꽃을 많이 많이 좋아하는 분들에게 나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집 베란다, 안방 작은 베란다입니다. 근데 저 보시다시피 한번 보세요. 크로톤도 있고요. 너무 비잡혀서 지금 놔둘 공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더 사고 싶어가지고 당인금하고 다른 거하고 사고 싶어가지고 일주일 고민 끝에 놔둘 자리가 없어서 결국 당인하고 당인금 호빗 당인만 심기로 했습니다. 홍공작도 너무 이쁜데 홍공작 하나고, 그래도 지금 또 레온나이트를 너무 사고 싶어요. 놔둘 자리가 없는데 큰일 났습니다. <laughs> 우리 딸내미는 저희가 완전 한자랍니다. 내 먹는 영양제는 안 챙겨 먹었고 딸내미가 챙겨주고, 저는 내 새끼들 꽃 영양제를 지극정성으로 챙기거든요. 어제 당인금을 당인하고 와서 분갈이 하면서 잎이 몇 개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일주일 그늘에 말렸다가 한번 꺾어 잎꽂이 한번 해보려고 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요즘 가을이니까요. 아우, 이 녀석들은 방에 끝 나와 있는데 여름이라서 물 좀 많이 주려고 제가 밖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집 창고. <laughs> 된장, 호박 된장, 보리 된장이고요. 이거는 그냥 된장이고, 저거는 간장통이고, 저거는 고추장 단지입니다. 이래 아파트 오고 비 잡아도 해먹을 거는 다 해먹죠. 저 큰 하얀 통은 멸치 액젓 담아놓은 겁니다. 멸치 액젓도 담을까 안 담을까 일주일을 고민하다가 결국은 담았습니다. 제가 멸치 액젓을 담아놓고 먹어야만이 맛있는 걸 먹을 수가 있거든요. 우리 집 작은 베란다 정원. 정원은 조그만한데 꽃은 어마어마하죠. 보세요. 아유, 어젯밤에 완 당인금 홍공장을 심었더만은 너무 기분이 좋고 흐뭇합니다. 부자가 되는 기분입니다. <laughs> 가게에 당인하고 당인금이 한 푸기씩 처음에 3만원 주고 샀는데 집에 오면 또 거기 보고 싶어가지고 집에도 있어야 되고 가게도 있어야 되고, 저는 꽃나무를 사면 항상 두 개를 삽니다. 고민입니다. 저는 이쪽에도 화분 다 나눴을 거야. 지금 여름이라서 밖에 다 내놓은 겁니다. 저희 거실이랍니다. <laughs> 저는 나이는 젊은데 굉장히 소박하고 열심히 살고 야무진 편이라 노인이 해놓고 삽니다. 요즘 뭐 신세대 샐러리보다는 겉절이기 절이기를 좋고요. 이제 좀 가을이 되면은 최고 맛있는 것은 칼치조림이고, 또 이제는 가을무가 나면은 가을무 생채에서 청국장 밥 비벼 먹는 게 최고 맛있더라고요. 여기는 제가 우리 집에서 사랑하는 산미, 사막의 장미, 애기 사막의 장미 한번 보세요. 이게 <laughs> 누가 1년 키한 기라 하겠습니까? 이게 1년 지난 겁니다. 1년 3개월 된 애들입니다. 똑같이 씨를 발해 심은데도 얘들 큰 거는 이렇게 크고 작은 건 작고, 그때 심으면서 모종 발아해서 올 씨가 올라왔는 걸 심으면서 뺑 돌아가면서 큰 화분에 심으면서 얘야 너는 너 언니다 동생도 잘 돌봐라 했더만은 정말 언니가 대왕 언니 됐죠. 그래도 저는 크는 게 물과 온도를 잘 못 맞춰가지고 이런데, 그래도 저는 이대로 멈춰 있는 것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laughs> 귀엽고 이뻐서 갓난 애기, 100일 지난 애기 같아요. <laughs> 컴팩타 이것도 제가 한번 가지 하나 잘라서 이식시켜 성공시킨 거고요. 개발 선인장도 이식한 게 꺾어지 한 게 살아나서 올겨울에는 꽃이 피겠죠. 이는 엄마 사막의 장미랍니다. 이쁘죠? 오리.
백설공주 난장이랍니다. 이게. 사막의 장미는 꽃이 안 펴도 그 자체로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저희 집 온 지가 내년 되면 3년, 4년 됐는데 꽃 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게에 있는 거는 이게 꽃이 너무 안 피니까 가게 내가 또 하나 구입했는데 엄마 산미 걔는 초봄에 꽃이 피었고 이제 가을에 한번 필런지 안 필런지 기대하는 중입니다. 알로카시아도 잘 크고 있고요. 스투키도 제가 꺾꽂이해서 이식해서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고요. 대한꽃 꽃길이는 꽃이 계속 피어서 너무 이뻐요. 산세베리아 이것도 누가 주는 거 가져와서 키운 거고요. 여기 제라늄은 꽃대가 올라서 꽃이 피고 거기서 꽃대는 끝인데 꽃대에서 새싹이 나는 것도 처음 봤어요. 이게 다음 주말에 한번 이거 한번 잘라보려고요. <laughs> 뿌리가 생기는지 밑에 물티슈로 감아줘갖고 가끔 내가 위에 물을 적셔주거든요. 그러면 뿌리가 내리겠다는 내 생각이 들어서 한번 실험해 보는 겁니다. 아이고, 이 더운데도 꺾꽂이한 제라늄이 꽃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피워주니까 고맙고 이쁩니다. 이거 인삼펜다 나무 꺾꽂이에서 살리는 거고요. 애미는 <laughs> 죽이고 새끼만 살렸습니다. 저희 집 거실 베란다와 작은 베란다 정원을 소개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 보시면서 기쁘고 행복한 마음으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샬롬, 평화를 빕니다. 정세인 안나입니다. 사랑합니다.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